안녕하세요. JNGK 김회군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주제에 이어서 다운스윙의 초기에서 임팩트 존을 지나 팔로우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팩트라는 주제만 가지고도 사실은 그 유튜브 방송을 만들자면 막 최소 10편에서 한 20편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할 얘기들이 너무 많죠. 근데 오늘은 간단하게 그 개념과 어떤 느낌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었냐면요. top에서 다운스윙 내려오는 동작에서 하체는 힙이 타겟 방향을 향해서 약간 수평 이동, 팔과 클럽은 자유낙하듯이 수직 이동, 그렇게 움직임이 이루어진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상체, 어깨, 팔, 이 상체는 전반적으로 편안한 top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고 그랬죠. top에서 편안한 상체가 결국 하체 리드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수동적으로 따라오고, 팔과 클럽은 힘을 주지 않고 자유낙하듯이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자, 그 다음에 동작으로 한번 이어져야죠. 자, 처음에 느낌이, 다운스윙 처음에 느낌이 바로 회전으로 들어가지 말고 마치 수평으로 이동하라고 말씀드렸죠. 그 말은 사실은 회전이 되고 있기는 해요. 안 되지는 않아요. 근데 회전량을 내가 못 느낄 정도로 미미하게 좀 유지해 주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어느 정도 다운스윙 중간까지 왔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스윙이 이루어지는 동안에는 회전이 빠르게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힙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클럽 팔이 나갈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리고, 그래서 팔이 움츠려져서 클럽의 흐름에 오히려 방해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내려올 때 이제 마지막 빠르게 던지기 위해서는 왼쪽 힙이 잘 열어주는 clearing 동작이 필요해요. 자, 그럴 때 아까 다운스윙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그랬죠? 여기서부터 임팩으로 지나가는 요 과정을 자연스럽게 이어주셔야 돼요. 처음에는 수평 이동하다가 던질 때쯤 되면 힙이 갑자기 좀 빠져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측면에서 잠깐 보게 되면요, 힙이 처음에는 회전을 안 해요. 엉덩이가 타겟 방향 옆으로 그대로 밀어주는 느낌인데, 임팩트 순간으로 들어가면서 이 왼쪽 힙이 뒤로 빠져주면 이 클럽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만들어지잖아요. 이게 지나갈 때는 이 팔과 클럽을 과감하게 던져서 막힘없이 지나가게 만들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그 임팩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혹시 이해를 하시고 계시나요? 자, 임팩트 순간에 내가 뭘 해야 되나요? 제가 뭘 해야 된다고 지금 말씀드린 것 같긴 한데, 근데 사실은요, 결국은 공과 헤드가 부딪히는 순간 임팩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클럽이 이미 벌써 지나가는 순간에 충분한 가속이 잘 이루어지면서 지나가도록 내려오는 동안에 제가 손으로 던져줄 거란 말이죠. 던져주는 동안에 우리가 연습 스윙을 할 때 특히 자신 있게 던져주면 아무것도 없고 허공을 지나갈 때 우리가 스피드를 잘 만들어낼 줄 알잖아요. 근데 갑자기 공이 있으면 동작이 바뀌어요. 우리 공 없을 때는 잘 휘둘러요. 그것도 빠르게 스피드를 주어서. 근데 갑자기 공이 있으면 딴짓해요. 표현이 좀 안 좋아서 좀 죄송합니다. 근데 정말 잘못된 행동을 한다면, 왜냐면 그게 무슨 의미냐면 임팩트 순간에 내가 뭘 해야 된다라고 너무 나한테 강박을 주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 말이 아마도 좀 공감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임팩을 우리가 말 그대로 임팩을 주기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게 아니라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던 클럽이 빠르게 지나가는 중에 그 길 위에 공이 있어서 알아서 헤드와 부딪혀 날아가는 것이 임팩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임팩을 의식적으로 만들려고 힘을 주다 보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여기서 뭔가 빡 이렇게 힘을 주면서 여기가 block이 되거나 힘을 주면서 팔이랑 어깨랑 손에 힘이 들어가서 이렇게 손목도 빨리 풀려지거나 여러 가지 부작용을 만들어내요. 근데 그게 임팩에 대한 어떤 동작을 내가 인위적으로 취해야 된다라고 우리가 잘못 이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안 그렇다는 얘기죠. 그냥 지나가는 과정에서 맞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체가 리드하고 손이 떨어진 이후에 바로 클럽이 지나가게 만들어 줄 거예요. 지나갈 때 여기서 이제 필요한 것이 우리의 가속을 줄 수 있는 어떤 손의 역할이에요. 우리 공 던지는 거하고 똑같아요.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공을 손으로 던져주면 빠르게 날아가잖아요. 마치 헤드를 내 손으로 들고 있다가 내려오는 중에 이제 손으로 던진다 생각해도 좋아요. 그래서 결국은 손에서 클럽을 던질 것인데, 던져서 자유롭게 날아가다가 지나가는 중에 공이 거기 있어서 부딪혀 맞을 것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는 수평 이동을 하던 힙이 던져질 때는 힙이 잘 빠져서 길을 터줘야 된다. 이 두 가지의 조합이 같이 타이밍 맞춰서 이루어져야 돼요. 힙이 열어주면서 클럽을 던져줘야지 스피드가 살아나고 디딤발이 튼튼하게 유지가 된 상태에서 정확한 임팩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다시 임팩트 존은, 임팩트 존은 크게 보면 그냥 하나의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는 게 제 포인트고, 그 과정에서 클럽팔은 내 손에 의해서 자신 있게 던져주는 느낌이 필요하다.
손에서 던져주기 위해서는 힙이 과감하게 또 열어주는 동작이 필요하다. 힙이 열어주지 않으면 몸이 일어나거나 좀 막히거나 순간에 어떤 과정이 막히고 끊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자유롭고 과감하게 지나가도록 팔과 클럽을 던져주시고 힙은 열어주세요. 열어주고, 물론 그때 내 눈은 그 과정을 좀 지켜보고, 눈은 중심이에요. 스윙의 중심. 얘는 좀 중심을 잘 유지해서 지켜보고요. 손에선 자신 있게 던져 스피드를 살려주고요. 힙은 열어주면서 길도 터주고 디딤발도 만들어주고, 이 세 가지가 동시에 타이밍이 맞추어져서 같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이 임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 뭐 던져주는데 우리가 잘 느껴보시면 꽉 잡거나 팔이 경직되고 긴장돼 있으면 못 던져요. 더 가볍고 부드러워야 던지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을 주어서 세게 때린다는 게 그 임팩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뭐 막대기를 휘두르든 공을 던지든 몸이나 팔이 아주 긴장을 풀어서 아주 유연한 상태가 준비가 되어 있을 때 더 빠르게 던질 수 있는 거예요. 필요한 건 스피드거든요. 스피드고 헤드의 질량과 에너지는 헤드의 질량과 스피드 두 가지 조합이란 말이에요. 물론 가운데 맞았다는 전제로. 그 두 가지 중에 필요한 건 스피드란 말이에요. 그 스피드는 꽉 잡고 때리는 게 아니라 가볍게 잡고 자신 있게 던져 지나가게 만들어주는 그 역할이 필요하다라는 거. 요 포인트를 잘 기억해 보세요. 그래서 임팩트 존, 최소한 내 어깨 또는 허리에서 허리 높이 정도까지를 자유롭고도 과감하게 반복 스윙하세요. 눈은 지켜보고 손에서는 던지고 힙에서는 열어주고, 이 동작이 몸, 팔, 클럽이 서로 조화롭게 과감하고도 자신 있게 스윙을 해 나가세요. 그러다 보면 훨씬 더 좋은 임팩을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감각적으로 접근하세요. 너무 머릿속에서 그림 그리듯이 동작 취하려고 애쓰지 말고 리듬에 맞춰서 왔다 갔다 하는 대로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반복하세요. 그러다 보면 내 몸이 그걸 잘 기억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임팩에 대한 뭐 개념 정도의 어떤 이 말씀만 드렸고요. 나중에 기회 되면 제가 임팩에 대해서는 훨씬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임팩에 대한 그 간단한 개념과 뭐 스윙 동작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너무 이렇게 구체적으로 너무 이렇게 머릿속에 그림을 많이 그려서 동작을 취하려고 하면 상당히 어려운 과정이죠. 그래서 좀 단순화시키고 좀 감각적이고 과감하게 접근을 해주시는데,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연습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아까 제가 클럽을 임팩트 순간에는 빠르게 지나가게 할 수 있도록 손에서 던져줘라, 예, 그런 표현을 많이 했죠. 자, 실제로 공을 한번 던져볼게요. 그렇죠? 공을 던지죠. 이렇게 해서 던져준단 말이죠. 분명히 좀 우리가 그립을 가볍게 잡고 공을 가볍게 잡고 손에서 무게가 느껴질 정도로 팔 또한 부드럽게 유지가 되어 던질 때 더 빠르게 날아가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죠.
이제 그럴 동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머리 중심은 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클럽을 이렇게 정면 앞으로 이렇게 약간 땅을 디딜 정도로 이렇게 내밀어 놓고요. 이렇게 손으로 이 그립 부분을 잡으시면 이 몸 동작은 뭐냐면 중심이 많이 흔들리지 않게 하자라는 얘기예요. 머리라든지 상체라든지. 상체는 흔들리지 않으면서 공을 던지되 약간의 하체가 리드하고 손에서는 던져주는 동작. 그렇죠? 이런 뭐 단순하면서도 임팩을 정확하게 느껴줄 수 있는 동작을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이미지를 살리는 거예요. 일종의 스윙이라는 아주 빠르게 순간적으로 이루어지지만 내가 임팩트 존에서 어떠한 이미지를 가지고 스윙을 해야 되는지를 좀 느껴지기에 참 좋은 어떤 연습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공을 던져주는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또 하나는 제 스피드 얘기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우리한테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임팩트 순간의 스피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막대기가 있으면 이 클럽을 그러니까 얘가 솔직히 보시면 되게 가벼울 거 아니겠어요? 손가락 두 개로 잡아도 다 컨트롤할 정도로 가볍잖아요. 근데 이 가벼운 물건을 컨트롤하려면 내 손이나 팔, 몸에는 힘이 더 빠져야 돼요. 가벼운데 무거운 뭐 물체 잡듯이 이렇게 힘을 줘서는 얘가 빨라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살짝 잡으시고 여유 있게 내려오고, 아까 백스윙에서 내려올 때 우리가 중력에서 내려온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것처럼 거의 힘없이 내려오다가 임팩트 순간에만 손에서 던져주듯이 이렇게 휘둘러주면 바람 소리가 어디서 나나요? 여기쯤 어딘가에서 나는 것 같죠? 그러니까 이 정도가 최대 스피드가 만들어지는 구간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임팩트 존을 지날 때 최대 스피드를 만들어주기 위해선 그립도 가볍게 잡고 스스로 떨어질 때도 여유를 가지고 내려오고 마지막 순간에 손에 의해서 자신 있게 던져줄 줄 알아야지 그 임팩에 힘을 실어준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런 연습, 뭐 요런 막대기가 없으면 그냥 클럽 거꾸로 잡고 하시면 돼요. 휘둘러 줄 때 상체는 가급적 많이 흔들리지 말고 살짝 이렇게 손으로 휘둘러주는 그런 느낌 연습해 보시면 많이 도움 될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그 임팩트에 대해서 뭐 개괄적이지만 기본적인 개념과 어떤 느낌을 좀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 임팩은 정말 드릴 말씀이 너무 많아요. 앞으로도 제가 꾸준히 뭐 동영상을 통해서 많이 좀 소개를 좀 드릴게요. 근데 어쨌든 너무 많은 어떤 디테일을 가지고 연습을 하려고 하지 말고요. 자신 있게 던져주는 그런 느낌으로 임팩을 좀 살려주시기 바라고요. 너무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게 되면 내 몸에 오히려 힘도 잘 안 빠지고요. 일관성이 잘 살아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임팩트가 이루어진 이후에 이제 팔로우 스루에서도 어떤 모습이 돼야 되는 것이 바람직한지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JNGK 김회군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쪽에 있던 클럽이 빠르게 지나가는 중에 그 길 위에 공이 있어서 알아서 헤드와 부딪혀 날아가는 것이 임팩트예요. 눈은 지켜보고 손에서는 던지고 힘에서는 열어주고.